정부가 민간기업의 장애인 의무 고용률을 2029년까지 3.5%로 단계적으로 상향합니다. 기업 부담을 줄이기 위해 규제 개선과 고용 컨설팅도 추진합니다. 국무회의 의결 안건 신경은 기자입니다.
현재 3.1%인 기업의 장애인 의무 고용률이 단계적으로 높아집니다. 내년엔 3.3%, 3년 후에는 3.5%까지 상향됩니다. 장애인 고용률이 전체 인구의 절반 수준에 머무는 현실을 고려한 조치입니다. 특히 공공부문은 의무 고용률이 0.2%포인트씩 꾸준히 높아진 반면 민간은 2019년 이후 동결돼 있었는데요. 이번 개정으로 민간 기업의 고용 참여도 확대될 전망입니다. 정부는 기업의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한 지원도 추진합니다. 연체금 부과 방식을 월 단위에서 일 기준으로 바꾸고 고용 컨설팅도 확대합니다. 또 고용을 늘린 중소기업에는 장려금도 새롭게 지원할 계획입니다. 정부가 의료정책 의사결정에 민간의 참여를 확대하기 위해 보건의료정책심의위원회 구성을 조정하기로 했습니다. 위원회 정부위원은 기존 7명에서 5명으로 축소합니다. 대신 민간위원 정원이 19명으로 기존보다 2명 더 추가됩니다. 현장의 목소리를 더 많이 반영하겠다는 취지입니다. 보건의료인력의 업무 범위를 조정하는 보건의료인력 업무조정위원회도 새로 운영됩니다. 복지부는 올해 상반기 위원회를 구성하고 주요 안건 심의에 착수한다는 계획입니다. 지금까지 국무회의 의결 안건 알아봤습니다.